세상 어떤 권력도 거짓으로 오래 갈 순 없어요. 진정한 영향력은 스스로를 속이지 않고 진실을 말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강한 사람들은 자신을 솔직하게 들여다보고 사회가 정해놓은 틀과 당당히 맞설 줄 알죠. 마치 수도승이 욕망을 다스리듯 그들은 스스로와 싸워 진정성을 찾아냅니다. 우리는 가끔 그런 이들에게 왜 혼자만 완벽하려고 해? 라고 묻곤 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걸 놓치고 있죠. 그들이 진실을 말해주기에 우리 또한 진실을 마주할 기회를 얻는다는 사실을요. 만약 그들이 침묵했다면 우리는 진실을 볼 기회조차 없었을지 몰라요. 진실을 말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많은 이들이 듣기 좋은 말만 하거나 불편한 현실을 외면하며 살아가죠. 하지만 진실은 거짓보다 훨씬 가벼워요. 거짓은 끊임없이 변명과 조작이 필요하지만 진실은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요. 진실을 선택하는 순간 우리는 자유로워지고 강해집니다. 자신에게 솔직해지는 순간 비로소 삶의 주도권을 가질 수 있어요. 그리고 세상을 바꾸는 사람들은 결국 스스로를 속이지 않고 진실을 말해온 이들이랍니다. 그러니 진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길을 선택하세요. 타인의 기대에 맞추기보다는 스스로에게 솔직해지는 것. 진실을 말하는 순간 당신은 더 단단하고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될 거예요.